안녕하세요, 랑선생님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중복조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엔에이치알이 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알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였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엔에이치알을 구하는 방법으로 엔에이치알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 이렇게 놓고 우리가 문제를 풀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사과랑 사과, 배, 귤 이렇게 세 종류의 과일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선택하는 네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 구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뜻으로 봤을 때는 사, 다시 과일 세 종류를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사가 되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요 삼 에이치 사, 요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어, 이렇게 제가 예를 들어서 사과를 두 개, 그리고 배, 배, 배는 어떻게 생겼더라? 어, 이렇게 배 하나, 그리고 귤, 이건 어떻게 생겼나? 가물가물해. 자, 이렇게 귤, 이렇게 사과를 두 개, 그리고 배를 한 개, 그 다음에 귤을 한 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사과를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배를 음, 세 개. 배 같네요. 음, 이렇게 사과 한 개, 배 세 개, 그러면 자동적으로 귤은, 귤은 영 개를 선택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다 모아놓은 게 삼 에이치 사인데 이걸 자세히 보면 우리가 동그라미 어, 이렇게 공 네 개 사이를 공 네 개 사이에 세 개의 칸막이, 공 네 개 사이에 세 개의 칸막이를 놓는 경우, 아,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의 칸막이를 놓는 경우의 수하고 동일한 문제가 돼요. 제가 이렇게 칸막이 두 개, 이 일 두 개를 나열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사과가 하나, 배가 두 개, 귤이 하나로 결정이 돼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삼 에이치 사라는 건 어떤 문제랑 동일하냐면 네 개의 공 사이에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아, 다시 여기선 두 개죠. 두 개의 막대기를 놓고 배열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럼 우리 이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처럼 생각해서 동그라미 네 개, 짝대기 두 개, 육 획을 같은 것이 있는 공 네 개랑 짝대기 두 개로 나눠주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 이게 바로 육 씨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에이치 사는 우리가 육 씨 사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엔에이치알, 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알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랑, 수랑 같은 이야기가 뭐냐면 알개의, 알개의 공 사이에 막대기를 엔 마이너스 일 개에 음, 배열하는 경우의 수랑 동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복조합이 또 다른 조합의 문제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중복조합에 쓰는 H는 동형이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조합과 결국 같은 맥락이다, 같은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개념이 나중에 가면 어떻게 발전하냐면, 어떤 문제로까지 발, 발전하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사가 되는 음이 아닌 정수해를 구하는 경우의 수랑 동일하게 됩니다. 어, 네, 곧 야자가 시작하겠네요. <laughs> 자, 요, 요게 사라는 게 결국 공이 네 개 있다 라는 뜻이고, 여기 엑스, 와이, 제트라는 건 칸막이를 두 개를 설정하는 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x가 되고, 이렇게 두면 y가 되고, 이렇게 둔 게 z가 되는 거니까 결국 이 문제 역시 답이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
삼 에이치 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중복조합은 결국 조합의 다른 한 표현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했고, 그리고 이걸로 이용해서 우리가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를 구하는 이야기까지 어, 살펴봤습니다. 네, 그래서 조합 단순히 공식을 외우고 이 상태에서는 이 공식을 써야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이 원리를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